이 욥의 신앙 고백, 그 재앙 가운데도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찬송을 받고 또 하나님께 복을 받으시고 화도 받지 않겠냐 그러면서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것들이고, 그가 나를 태속에 만드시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라고 고백했던 우리가 이 욥의 고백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어떤 시각으로 살아가야 될 것이냐, 우리가 성경을 아느냐 모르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성경 참 많이 읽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무엇을 우리는 읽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향한 관심을 촉구하시는 그 메시지를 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는 많은 성경을 보지만 성경에서 무엇을 보고 있느냐. 제가 성경 현장에 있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람에 대한 사랑이에요. 우리가 목회가 뭐냐라고 하는 것도 결국 사람에 대한 사랑이고, 선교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도 사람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욥이 고난을 통과했는데, 자, 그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칭찬했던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냐라고 할 때 그가 어떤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토록 칭찬했는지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나를 태속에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냐, 우리를 뱃속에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라고 할 때 사도 바울 잘 알죠? 그는 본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이에요. 잡으러 다녔던 사람이에요. 그가 유대교 신자였을 때. 그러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나서 예수의 사람이 될 때 바뀐 중요한 변화의 시각이 뭡니까? 사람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어요. 사울에서 사도 바울로 변할 때 가장 큰 변화는 사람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바뀌었느냐? 갈라디아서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인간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게 뭐냐? 사람에 대한 관점이 바뀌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고 하셨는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을 맞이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통해서 또 이 땅에 회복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나라, 또 성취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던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무엇이며 이 땅에서 행하신 주님의 사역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병마에서 제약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을 저희들이 기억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진정 회복해야 되고 우리가 변화되어야 될 진정한 관점과 관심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깨닫는 이 왕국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